오늘부터 건강 100세 준비. 운동 꾸준히 하는 비결 3가지. 안녕하세요. 엄마, 아빠, 딸같은 아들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왜 운동을 지금 시작해도 늦지 않은지 이야기했죠. 엄마, 아빠도 그래, 맞아, 운동을 시작해야겠다 하고 마음먹으셨을 거예요. 그런데 솔직히 마음은 있는데 막상 꾸준히 하려니 쉽지 않으시죠? 내일 하지 뭐, 오늘은 피곤하니까 이렇게 자꾸 미루게 돼요. 그래서 오늘은 꾸준히 할 수 있는 비결 3가지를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는 생활 속 작은 습관 만들기예요. 엄마, 아빠, 운동은 꼭 30분, 1시간씩 해야 한다는 생각 때문에 아예 못 시작하신 적 있으시죠? 그럴 땐 그냥 딱 2분만 해보세요. 아침에 세수 끝내고 목 돌리기 1분, 저녁에 TV 보기 전에 발목 돌리기 1분. 이렇게 생활 속에서 쓱 끼워 넣는 거예요. 에이, 2분 해서 뭐가 달라지겠어? 싶으실 수도 있지만 작게라도 시작하면 몸도 마음도 아, 나 오늘도 했다 하고 뿌듯해져요. 그 기분이 내일도 다시 하게 만드는 힘이 돼요. 두 번째는 운동 약속 만들기예요. 엄마, 아빠, 혼자 하다 보면 오늘은 그냥 쉬자 하고 금방 흐지부지 되잖아요. 그럴 땐 사람, 장소, 시간을 정해서 약속을 만들어 두세요. 예를 들어 월수금 아침 9시 집 앞 공원, 이웃 홍길동님과 걷기. 이렇게 정해두면 빠지기가 정말 어렵습니다. 혹시 주변에 같이 할 사람이 없다면? 그럴 땐 저와 약속하세요. 댓글에 월수금 9시 걷기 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기억해뒀다가 다음 영상에서 꼭 응원해드릴게요. 운동이 힘든 게 아니라 혼자라서 힘든 경우가 많거든요. 함께 한다는 약속 하나만 있어도 꾸준함이 훨씬 쉬워져요. 세 번째는 기록하기예요. 운동한 날은 달력에 동그라미, 못한 날은 X 표시. 엄마, 아빠도 다이어트 할 때 달력에 표시해본 적 있으시죠? 줄이 이어지면 괜히 끊기기 싫어져요. 그게 꾸준함을 만드는 힘이에요. 그리고 일주일을 잘 채웠다면 엄마, 아빠 스스로에게 작은 선물을 주세요. 좋아하는 과일 사 드시거나 따뜻한 차 한 잔, 드라마 한 편 마음 편히 보는 것도 좋습니다. 운동했으니까 나한테 이런 기쁨도 주는구나. 이런 기분이 꾸준히 이어가게 해줘요. 엄마, 아빠, 오늘은 꾸준히 운동하는 비결 3가지를 함께 배웠어요. 작게 시작하기, 약속 만들기, 기록하기. 3가지를 기억해주세요. 운동을 못하게 막는 건 몸의 힘든 전보다 마음의 습관이더라고요. 하지만 엄마, 아빠는 혼자가 아니에요. 딸 같은 아들이 늘 옆에서 응원하고 함께합니다.
다음 시간에는 집에서도 쉽게 할 수 있는 근력 운동을 알려드릴 거예요. 영상은 짧으니까 2번에서 3번 반복해서 보시고 제가 다시 찾아올 때까지 오늘 배운 꾸준 습관 꼭 실천해 보세요. 끝까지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 대한민국 모든 엄마, 아빠의 꾸준한 도전을 딸 같은 아들이 진심으로 응원할게요. 사랑해요.